아리케넨을 전혀 안 건들다 보니까 아리케넨이 결국 메타에 그냥 남아있고 다른 덱들이 올라왔다가 아리케넨한테 쳐맞고 내려가는 그런 그림이거든요 지금. 만원이면 빵댕이 흔드냐고요? 만원에 빵댕이를 흔들겠습니까? 아니 뭘 시키고 싶은 거야 대체? 뭘 시키고 싶은 거야?
평화를 위해서는 피 흘려 마땅한 법.
빵댕이를 어떻게 흔들어줬으면 좋겠는데? 뽀삐 레벨업을 보기는 힘들 것 같다.
검과 투지 모두를 부러뜨려주마.
음... 자, 이거는 바르고 오는 거 아니면 안 맞고, 바르고 오는 거도 안 맞고.
좋아요, 여러분. 모험을 시작할까요?
미스포춘을 멀리건 했어야 됐나? 결국에는 이 덱도 뭐, 미포 덱이잖아요. 저도 신선해 보여서 가져왔습니다. 아니야, 미포 은근 많이 쓰잖아. 갱플이랑도 쓰고 킨이랑도 쓰고, 미포 뭐 옛날에는 이레, 이렐리아랑도 썼었고. 뭐 요즘에 이상한 거 많아. 그 그것도 있잖아요. 미포랑 저 뭐냐,
겨우 이
그 미포 파이크. 맞아, 미포 파이크. 되게 괴상한 거 있어요.
내가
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 저만 믿으세요. 버텨보시죠. 심심하지? 그래서 내가 왔어.
아, 쉣. 약간 좋지 않은데?
바다가 위험하다고? 글쎄. 진짜 전투잖아. 최선을 다하면 돼. 음? 어. 언제나 밀리죠.
함께 가자, 이방인.
내가 맡겠어.
아, 좋지 않네.
내 여기.
와, 에반데? 각이 안 나오는데?
난 준비됐다.
네가 택한 길이다.
동그란 펭귄님 안녕하세요.
우아하지만 강하게, 아름답지만 날카롭게.
아, 될라나?
우리가 갈 길이다. 음?
좋은 죽음이다. 탈출을 신 아림없지.
후회도 자비도 없.
네, 미포킨이요.
준비가 됐을 때 떠나갈 것이다.
내 총.
아림없.
아, 미포킨 아니야. 미포, 미포, 미포 뽀삐요. 지지. 음, 근데 애니비아로 저런 덱 은근 잡을만 해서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저는. 음...
피와 땀의 악취만큼 좋은 게 또 없지.
지금 딱 팡터러가 좋아하는 메, 메타 아닌가?
그래, 뭐 세상에 나가보고
약간 빵터러, 빵터러 메타라고 생각하는데. 은근 잘 이기는데 재미가? 재미가 왜?
그림자 속에 몰래 숨어있게.
아!
아, 이거 좀 에바다.
특별 인사나 해줘.
대마는 왜 공포를 못 막나? 그것이 알고 싶다. 왜냐? 데마시아가 세지는 걸 운영자가 바라지 않기 때문에. 개발자가 데마시아의 강해지는, 강해짐을 바라지 않기 때문에. 어, 데마시아가 강해지는 것 자체 싫어해요.
감히 신께서 제목이다.
이걸 바로 쓰네.
지옥에 내 자리를 맡아놨다고.
지옥에 내 자리를 맡아놨다고요. 근데 왜 공포를 못 막죠 진짜? 공포 막을 유닛이 없네.
무서워 죽겠지.
악한 양반 같으니.
시테리아 삼 이로 버프를 하던 삼 일로 버프, 삼 일은 좀 그렇다.
어두움이 미끼다.
삼 이로 버프하는 건 근데 좀 너무 세긴 해. 그쵸? 너무 세기는 해. 근데 해줬으면 좋겠다. 아, 짜증나. 아, 너무 짜증나, 씨. 아, 나 이거 막을 게 없다는 게 더 짜증나. 아, 진짜 돌겠네.
나는 전진한다.
맞아, 칩이 삼삼이긴 하죠.
이 숲을 대신해 맞서 싸우겠어.
답이 없다.
저만 믿으세요. 자만 대가를 치르는 법.
일단 요거 끌자. 얘는 뭐, 아, 근데 얘 끌어, 끌긴 해야 되는데. 좀 그래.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연애 같은 거. 한 번 더 끌 것 같으면. 근데 연애를 왜 썼을까, 여기다가? 포요? 아, 싸발.
내 여기. 바로 오늘 진짜 영웅을 찾겠어요.
시작해볼까?
이게 맞냐?
움직이지 않으면 죽음.
이게 맞냐고. 아, 미친 갈매기 새끼. 이거 왜 자꾸 나와? 어? 처음에나 나오지. 오, 패스해준다.
그런데 돈이 뭐 필요해?
감히 어디?
야, 근데 망했어 이거. 야, 뽀삐 살린다고 해도 미래가 없어. 여기서 미래 생기려면 상대가 무지성으로 레드로스 박은 다음에 주문이 아무것도 없, 없어야 돼요.
이 광기에 종지부를 찍고 말리라. 망자들의 세계로.
공격 받아라! 망치 준비 완료! 야! 좋아요! 이제 제대로 해보자고요.
되냐? 되냐? <laughs> 되냐고 이거. 어? 아 근데 신난다 있는 거 아니야? 신난다 있는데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니야? 나한테 희망 주려고? 아 좋습니다. 지지. 근데 또 데마시아가 그렇게 불리하진 않아. 아, 억제 석상은 필요할 것 같은데. 아니 바꿨잖아. 근데 얘네 둘도 필요하긴 해서. 오! 갑자기 좋아졌어. 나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 갑자기 너무 좋아졌어 기분이. 아 미친. 좋은데? 부하 테스트.
행운은 용감한 자의 편이지.
미포가 나와가지고 많이 달라졌습니다 상황이. 미포가 없을 때는 상황이 아주 안 좋았는데 요즘 요즘 메타상 여기다가 버프기를, 아 버프기랜다, 슈팅기를 잘 안 써요. 포로 간식, 자, 슈팅기까지. 와우, 아주 좋습니다.
내 총 불을 내뿜는군.
못 막죠. 미포 렙업 시키면 이길 수 있어. 저타가 슈팅기 많이 안 쓰는데 저기는 슈팅기 쓰는 덱이네. 나 하나 더 떴지롱.
지하동굴 갔어 때문에 아파요.
와, 부하테스 또 버려? 약간 나 이거 내볼게. <clears throat> 요거 쓰고 싶긴 한데 좀 참겠습니다. 오, 속임수. 과연 어떤 카드를 낼라고? 오, 유산이 일단 나오긴 했거든?
자, 유산 다음 턴에 못 써요, 이거 하면. 히히. 제가 좀 감정 기복이 심합니다, 요즘. 자, 일단 미포 레벨업 코앞.
사랑해.
아, 너무 좋아. 누나, 사랑해요.
꼬맹이들 어서 가자꾸나.
실력으로 다스려주지. 저만 믿으세요.
바람 안 폈어.
더는 못 봐주겠.
바람 안 폈어요.
날 똑똑히 보라고.
<clears throat> 유산은 계속 있을 수 있지. 있는데 안 쓰는 거일 수도 있잖아요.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이 녀석, 내가 거긴 얼씬도 말라고 했지.
넘겨.
이 녀석, 내가 거긴 얼씬도 말라고 했지.
나 다음 턴에, 다음 턴에 결집할 거야. 허, 너무 아픈데? 잠깐만, 이거 유산 쓰면 몇 딜이지? 십이 딜? 와, 너무 아픈데? 근데 이거 있어가지고 너무 든든한데요? 아니, 미친. 있잖아, 여기서 나오잖아. 씨부레. 끝났네, 근데 게임. 게임 끝났죠? 지지. 털바퀴. 난 왜 대세를 모르는 거지? 자, 이거 다 갈고 미포랑 뽀삐 찾을게요. 왜 인터넷 용어를 모르는 거지? 제가 좀 나이가 들긴 했나봐요.
지옥에 내 자리를 맡아놨다고.
아니, 그 유산, 아니, 뭐 이상한 유산 덱을 만들어 자꾸. 어? 아, 이거 죽여봐야 의미가 없잖아.
피와 땀의 악취만큼 좋은 게 또 없지.
하... 미포야 와라.
시작해볼까? 여기서 내보내줘.
오? 오, 이건 좀 괜찮은데? 지금 이 상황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미포나 뽀삐만 하나 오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는 무슨 다음 턴 유산 발리고 아주 그냥 뒤지겠구만. 그냥 나 같은 데마시아는 그냥 죽어야지 그냥. 어? 데마시아가 무슨 게임을 이기겠다고. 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모든 별이 곧
이거 나오는 거 봐요, 나오는 거. 어. 야, 챔피언도 안 나오고 여긴 유산 뽑았다, 야. 아, 조졌어. 아, 제발. 안 뽑았다. 나이스. 유산 없어. 개꿀. 아, 에반데. 오, nice! Wow!
난 착한 편이야.
Fucking shit! 미스포춘 누나!
그렇게 착하진 않지만.
아, 누나 너무 좋아, 진짜. 그럴 것 같았어, 이씨.
사랑해.
아, 이거 말이 되냐, 새끼거미? 아니, 무슨 바람펴요. 아, 뭐, 가끔 다른 누나 만날 수도 있는 거지. 아, <laughs> 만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끝까지 이 숲을 지켜내겠어.
왜 아무것도 안 내지? 불안하게.
덮칠 것 없다. 음? 공략으로 다스려주지.
아, 근데 이건 별로 좋지가 않네.
미안해.
아니, 상황이 좋지가 않은데?
내 총이 불을 내뿜는 날 똑똑히 보라고.
팡! 자, 생각을 해보자. 거미알부가 썼죠. 그러면 무조건 이쪽으로 간다. 이거 해도 어차피 이거 죽을 일이 없어. 실명공격, 그쵸? 여기다가 교환, 그, 해가지고 어차피 그 추격하면은 이겼잖아. 이거까지 쓰면 어차피 연애 날라와도 피할 수 있고. 뭐 연애 쓴다고 상대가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연애를 써도 오딜은, 오딜 안 박히네. 연애 쓰면 딱 일 남고 사네, 상대. 매력적인 덱이긴 해, 그쵸? 따란! X! 크로스 체인 너무 이쁘고 상대가 항복했습니다.
이게 바로 빌지워터식이다.